고장 보은군 선거구 박경숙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백육십사만 도민 여러분, 황영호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 여러분, 그리고 김영환 도지사님과 윤건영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는 오늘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청주국제공항을 국내 제이의 물류 거점공항으로 육성하자는 제언을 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삼 년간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항공산업 환경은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여객 운송산업은 위기를 맞았으며 항공물류산업은 어느 때보다도 호황기를 맞고 있고, 이 중 반도체, 무선통신기기, 컴퓨터, 반도체 제조용 장비 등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들 제품의 국제물류 운송 약 구십팔 퍼센트가 인천국제공항에 집중되어 처리된다는 것입니다. 지난 십이월 이십육일 북한 무인기 다섯 대가 대한민국 영공을 침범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로 인해 인천과 김포국제공항의 항공기 운항이 한 시간 가까이 중단되어 국내의 경제에 막대한 손실과 국가 신뢰도 하락으로 이어질 수 있는 상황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이번 사태처럼 유사시 인천국제공항의 국제물류 운송을 대체할 제이의 물류 거점공항 육성이 필요한데, 그 대안이 바로 중부권 유일의 거점공항인 청주국제공항이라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김영환 도지사님, 청주국제공항을 국가 제이의 물류 거점공항으로 육성하는 것은 국가 안보적 측면에서 북한과 인접한 인천국제공항의 지리적 문제를 보완할 수 있습니다. 또한 경제적 측면에서 수도권에 집중된 항공물류를 지방으로 분산하여 국가 균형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일거양득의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이에 본 의원은 청주국제공항을 물류 거점공항으로 육성하기 위하여 다음 두 가지 사항을 제언하고자 합니다.
첫째, 청주국제공항을 국내 물류 거점 공항으로 육성하기 위해서는 시설을 보강하고 제한 요인을 해결해야 합니다. 원활한 항공화물 운송을 위해서는 활주로 연장과 화물 터미널 확충을 조속히 추진해야 합니다. 이와 함께 청주국제공항에 인접한 공군 전투비행단을 중부권에 위치한 공군 비행장으로 이전함으로써 화물 운송기가 안전하고 원활하게 운항할 수 있도록 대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경제적 측면에서 청주국제공항을 중심으로 인접지역 기업의 수출 물량을 확보하고 물류 운송 시 청주국제공항 이용을 유도해야 합니다. 청주국제공항 인근에는 수원의 삼성 반도체 일 공장, 이천과 청주의 에스케이 하이닉스 반도체 공장, 청주 오창의 엘지 에너지 솔루션 이차전지 공장 등 국가 첨단 산업인 반도체, 이차전지 제조업체가 성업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경기 평택에 팔십칠만 평 규모의 삼성 제이 반도체 공장이 일부 가동 및 조성되고 있습니다. 중부권을 중심으로 대규모 첨단 산업이 육성되어 향후 고부가가치를 지닌 이들 제품의 원활한 수출을 위해서는 청주국제공항을 중부권 물류 거점 공항으로의 육성이 반드시 필요한 상황입니다. 존경하는 김영환 도지사님, 청주국제공항을 국내 제이의 물류 거점 공항으로의 육성은 향후 충북 인구 이백만 명 실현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정책이라고 생각합니다. 끝으로 청주국제공항을 중심으로 중부권에 소재한 첨단 기업과 조성 중인 산업단지를 연계하여 청주국제공항을 국제물류 거점공항으로의 육성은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 충북의 미래 십 년, 이십 년 중장기 발전은 거점공항인 청주국제공항의 육성에 달려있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며 이상으로 오 분 자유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